하면 어떻게 하죠? 도전. 우리 방송에서는 세상에서는 무한도전을 외치는데요. 우리는 교회 안에 있으니까 다르게 한번 외쳐봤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믿음 하면 어떻게 한다고요? 도전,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 믿음 도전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신앙 도전. 우리는 무한도전이 아니라 믿음 도전, 신앙 도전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무한도전은 2006년 5월에 방영해서요, 2018년 3월까지 12년간 꾸준한 인기를 받았던 예능 프로그램입니다. 토요일마다 방송을 했는데요, 최고 시청률이 28.9%. 이거 엄청난 겁니다. 그래서 한때는 국민 예능이라고도 말했습니다. 근데 사실 보면은 이 무한도전은 무한도전이기보다는 무모한 도전이고 무리한 도전이 훨씬 많았습니다. 제가 기억하는 몇 가지 무모한 도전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뭐냐면은 황소와의 줄 다리기입니다. 천하장사 황소를 끌고 왔습니다. 그리고 무한도전 멤버 5명이 서 있습니다. 황소와 무한도전 멤버 5명 사이에는 그 워터 해저드, 한국말로 말하면 물 웅덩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줄을 딱 달아놓고 황소가 끌고 멤버 5명이 끕니다. 시작하니까 열심히 땡깁니다. 처음에는 황소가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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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려오더라고요. 그런데 황소 주인이 몇 번 이렇게 손짓을 하니까는 순식간에 딸려오면서 멤버 5명, 장정 5명이 물웅덩이로 다 빠지고 말았습니다. 첫 번째 무모한 도전이 수포로 돌아갔습니다. 그 다음 도전이 무엇이었냐면 여러분들 본 사람도 있을 건데요, 지하철과 100m 달리기. 진짜 무모하지 않습니까? 이제 지하철이 역사에 딱 들어오잖아요. 그러면 역사에 들어왔을 때 출발하면은 멤버들이 뛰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하철이 달리는 속도에서 100m 달리기 하면 사람이 이길 수 없는데 정차했다가 같이 뛰니까는 가능성이 조금 있었습니다. 첫 번째 멤버가 땅 하고 뛰었습니다. 처음에는 당연히 지하철이 늦었지만 나중에는 점점 점점 가면서 지하철이 앞서가는 거예요. 첫 번째 주자, 두 번째 주자, 세 번째 주자, 네 번째 주자 다 지고 말았습니다. 이제 마지막 한 사람이 남았는데요. 이 사람은 이제 젊고 힘도 있어서 가능성이 보였습니다. 준비 시작하니까 계속 앞서 나가는 거예요. 절반을 지나도 앞서고 70%를 지나도 앞서고 90% 지점까지 앞서 나가는데 1m를 남기고 지하철이 이겼습니다.
정말 아까웠어요. 그래서 멤버들도 너무 아쉬워하고 한탄하고 우리 다시 한 번 더 하자고 하고 난리가 났습니다. 이러한 도전이 기억나고, 마지막으로 무모한 도전이 기억나는데 이건 뭐냐면 버스 안에서 버티기. 이게 뭐냐면 버스 안에 뒤쪽에 60cm 지름을 만들어 놓고 그 지름 안에 사람이 딱 서 있는 겁니다. 근데 버스가 내리막을 지나서 코너를 돌고 코너를 돈 다음에는 그 과속 방지턱을 앞바퀴가 넘기고 뒷바퀴가 넘기면 차가 꿀렁꿀렁 하겠죠. 또 가다가 이제 신호등이 있으니까 거기에 급정지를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꼬링점으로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그거 할 때마다 이제 사람이 그 원에 들어가지고 버티는 거예요. 정현도는 시작 출발에 버스가 가자마자 뒤로 나뒹굴어집니다. 사람들이 막 박장대소하죠. 정현도는 다시 하겠다고 막 떼를 쓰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사람 저 사람 다 도전하는데 마지막 주자가 누구였냐면 유재석 씨였습니다. 첫 번째 내리막 코스를 도는데 이제 그 왼쪽으로 도니까 오른발에 힘을 빡 주더니 버텨냅니다. 그리고 요철을 한 개 건너고 두 개 건널 때도 점프를 살짝 살짝 하면서 60cm 지름 안에서 버텨냈습니다. 이제 마지막이 뭐냐면은 급정지입니다. 급정지를 빡 하면은 사람이 어쩔 수 없이 앞으로 튕겨나가게 되는데 유재석 씨가 기가 막히게 그 어려움을 극복해냅니다. 이제 꼬링점만 들어가면 되는데 차가 출발하자마자 유재석 씨가 긴장해가지고 벌러덩 넘어져 버립니다. 멤버들이 난리를 칩니다. 이것까지 해놓고 그렇게 허무하게 넘어지면 어떡하냐고 난리가 났죠. 하지만 이 도전도 무모하게 끝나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 세상에만 무모한 도전, 무리한 도전이 있었을까요? 오늘 성경 말씀 속에도 보면 무모한 도전, 무모한 행동, 정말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성경에 보면은 이러한 무모한 도전과 무리한 도전, 무모한 행동과 무리한 행동이 상당히 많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우리가 이 본문을 통해서 이러한 무모한 도전, 무리한 행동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무엇인지 함께 발견해 보았으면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창세기 22장의 말씀인데요. 이 창세기 22장 말씀을 사람들은 아케다 본문이라고 얘기합니다. 이 아케다는 히브리어인데요. 아케다라고 하는 뜻은 묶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무슨 의미인지 아시겠죠?
오늘 본문은 아브라함이 아들 이삭을 묶어서 번제로 드리려고 하는 장면이 그려져 있습니다. 이삭을 결박해서 하나님께로 번제로 드리는 본문이다라고 해서 오늘 본문을 아케다 본문이라고 말을 합니다. 오늘 이 본문 이야기를 한번 해볼 건데요. 이 본문이 워낙 유명하다 보니까 많은 화가들이 이 본문의 내용을 가지고 그림을 그렸습니다. 오늘 아주 유명한 두 화가의 그림을 통해서 오늘 본문 말씀을 한번 읽어보았으면 합니다. 첫 번째 그림을 함께 보겠는데요. 첫 번째 그림은 반다이크의 아브라함과 이삭입니다. 우리 젊은 청년들은 반다이크 하면은 버질 반다이크, 리버풀의 수비수를 기억하는데요. 그 반다이크가 아니고 화가 반다이크인데요. 이 반다이크가 아브라함과 이삭이라고 하는 제목의 그림을 그렸습니다. 많은 화가들은 이 본문을 가지고 그림 그릴 때 아브라함 이삭을 잡는 그림, 칼을 들어가지고 이삭을 죽이려고 하는 그 장면을 많이 그렸는데, 이 반다이크는 특이하게 모리아산으로 올라가는 여정을 그림으로 표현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1절부터 8절, 특별히 6절에서 8절의 그 말씀을 그림으로 묘사했습니다. 두 번째 그림을 보여주시겠습니까? 두 번째 그림은 렘브란트의 아브라함과 이삭의 그림입니다. 많은 화가들이 그린 번제를 드리는 장면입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9절과 13절의 말씀을 잘 묘사해 주고 있습니다. 제가 그림을 한 번 더 설명하겠습니다. 첫 번째 그림을 띄워 주시겠습니다. 첫 번째 그림은 아브라함이 가슴에 손을 얹습니다. 아브라함이 자기의 오른손으로 가슴에 손을 얹으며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들아, 내 마음 알지? 이렇게 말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우리 함께 하나님을 신뢰하자, 이렇게 이야기하는 듯 보입니다. 이삭의 표정을 보면 이렇습니다. 아버지, 저도 하나님 알아요. 저도 이제 다 컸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 같습니다. 아빠, 저를 뭐로 보세요? 라고 말하며 어깨에 장작을 치고 걸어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게 보이십니까? 저는 그림을 보면서 그렇게 읽어봤습니다. 아브라함의 표정과 오른손을 올리며 아들아, 내 마음 알지? 하나님 신뢰하지? 우리 함께 걸어가자. 아들은 아빠, 저 다 컸어요. 저도 하나님 알아요. 라고 말하는 듯 합니다. 두 번째 그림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렘브란트의 그림인데요. 누워져 있는 사람은 이삭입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은 오른손을 들어서 칼을 찌르려고 하는데 위에 천사가 급히 나타나서 천사가 아브라함의 오른손을 잡으며 칼을 떨어뜨리게 합니다. 그리고 천사는 왼손을 이렇게 듭니다. 전 이 부분이 너무 웃기더라고요. 그리고 아브라함은 왼손으로 이삭의 얼굴을 짓누르고 있습니다. 제가 어제 저녁에 가이의 얼굴을 한번 짓눌러 봤는데요, 숨 못 쉬겠더라고요. 이삭이 아마 저기에서 먼저 죽었을 것 같아요. 꽉 누르고 있고, 이삭의 모습은 너무나 처량하고 포기한 모습, 하얀 속살을 드러내는 모습. 저는 여기서 예수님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예수님이 아버지 하나님의 그 말씀에 순종하여 묵묵히 십자가에 달리신 것 같이 모든 것을 포기하고 아버지를 신뢰하며 순종하는 예수님의 모습이 이삭의 모습에서 보이기도 하였습니다. 아무튼 좀 더 설명해 보자면은 먼저 천사를 보겠습니다. 천사는 다급히 하늘에서 내려옵니다. 그리고 천사의 오른손은 다급히 아브라함의 오른손을 잡습니다. 그리고 왼손으로는 이렇게 합니다. 이거 보면서 뭘 느꼈냐면 경상도 사투리도 아닌데 비속어가 생각났습니다. 롯데 야구장에 가면은 많이 하는 말이죠. 뭔지 아십니까? 마. 여기 한자 더 붙인다면 확 마. 제가 네이버 사전을 쳐봤습니다. 확 마를 치니까는 누군가가 적어놨더라고요. 경상도 사투리로서 이 말을 종종 사용한다. 그래서 이렇게 하는 게 천사가 확 마, 진짜 죽이려고 하면 어떡하냐, 이렇게 천사가 말하는 듯 보였습니다. 우리가 이제 그 아브라함의 표정을 보면 좋겠습니다. 사실 그림에는 전혀 표현되지 않지만은 아브라함의 표정을 보면은 이마에는 주름이 자글자글하고, 그리고 아브라함은 근심하는 시 천사를 봅니다. 이 표정이 이런 것 같아요. 왜 이제 나타나시냐고요. 저는 아브라함이 이렇게 말하는 것 같아요. 하나님은 신뢰했지만 진짜 이삭을 죽일 뻔했잖아요. 이제 나타나면 어떻게 하십니까? 라고 말하는 눈빛처럼 보였습니다.
그리고 이삭은 누워있고 아무 말 하지 않고 그냥 아버지에게 모든 것을 맡기는 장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게 오늘 본문 말씀을 잘 보여주는 내용 같습니다. 우리의 생각으로는, 우리의 상식으로는 도저히 할 수 없는 행동을 아브라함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말 무모한 도전이고 무리한 도전이고 무모한 행동이고 무리한 행동을 오늘 아브라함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아브라함의 무모한 행동을 통해서, 이러한 아브라함의 무리한 행동을 통해서 하나님의 약속을 확신하게 됩니다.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확실하게 하나님의 약속을 받게 됩니다. 그 약속의 말씀이 오늘 16절에서 18절까지 잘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계속 하셨던 약속의 말씀입니다. 그 말씀을 오늘 다시 한 번 더 확인해 주고 있습니다. 16절부터 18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6절부터 18절입니다. 시작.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내가 나를 가리켜 맹세하노니 네가 이같이 행하여 네 아들 네 독자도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이는 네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니라 하셨다 하니라. 아멘. 아브라함의 무모한 행동, 무리한 행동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복의 말씀으로 돌아오게 되어졌다는 것을 우리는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아브라함은 이처럼 무모한 행동을 할 수 있었을까요? 자신의 생각을 뛰어넘어 하나님의 말씀, 약속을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생각을 뛰어넘었다는 거예요. 자신의 생각을 뛰어넘어. 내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았기 때문에 이러한 무모한 행동이 가능했던 겁니다.
히브리서 11장 17절에서 19절 말씀인데요. 오늘 본문 말씀에 대한 히브리서 기자의 해석이 담겨져 있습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히브리서 11장 17절에서 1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이 시험을 받을 때에 믿음으로 이삭을 드렸으니 그는 약속들을 받은 자로 되 그 외아들을 드렸느니라. 그에게 이미 말씀하시기를 네 자손이라 칭할 자는 이삭으로 말미암으리라 하셨으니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비유컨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도로 받은 것이니라. 아멘. 아브라함은 믿음이 있었다는 거예요. 어떤 믿음이냐면 이삭이 죽더라도 다시 살아나서 내 씨를 이어갈 것이라고 하는 엄청난 믿음이 아브라함에게 있었기 때문에 오늘 본문 말씀의 행동이 가능했다는 겁니다. 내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과 하나님의 생각대로 아브라함은 살아갔다는 겁니다. 아브라함은 오늘 말씀 말고 히브리서 11장 19절에 믿음이 있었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생각을 뛰어넘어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있었다고 이야기합니다. 오늘 말씀 5절과 8절도 이러한 아브라함의 믿음의 모습을 엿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 5절과 8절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22장 5절 그리고 8절 말씀입니다. 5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이에 아브라함이 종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귀와 함께 여기서 기다리라. 내가 아이와 함께 저기 가서 예배하고 우리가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하고. 아멘. 어떻게 한다고요? 예배 드리고 나 혼자 오겠다라고 말 안 하고 우리가 너희에게로 오리라, 이삭과 함께 오겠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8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 아들아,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 하고 두 사람이 함께 나아가서. 아멘. 이삭이 보니까 이상합니다. 번제를 드리려면은 바칠 어린 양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장작이 있어야 되고 불과 칼이 있어야 됩니다. 장작은 이삭이 지고 있고 아버지가 횃불과 칼을 들고 있습니다. 다 가지고 있는데 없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어린 양입니다. 이삭이 궁금해서 물어봅니다. 아버지, 우리가 다 가지고 있는데 어린 양은 어디 있습니까? 라고 묻습니다.
그것에 대한 대답이 8절입니다. 내 아들아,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 아멘. 이삭을 드리러 가는 길이었지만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미리 준비하신다라고 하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이러한 하나님에 대한 믿음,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생각을 꿰뚫고 있었기 때문에 아브라함은 무모한 행동, 무리한 행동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성경에 보니까 진짜 무모한 행동, 무리한 행동이 많았습니다. 노아를 한번 생각해 볼까요? 노아는 어떻습니까? 산에다가 방주를 짓습니다. 원래 배는 바닷가에 지어야 되는데 노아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생각대로 산에다가 방주를 짓습니다. 그 방주의 결과가 무엇입니까? 구원입니다. 노아의 무모한 행동과 무리한 행동은 구원이라는 결과를 낳게 되었습니다. 노아뿐만 아닙니다. 다윗을 한번 볼까요? 다윗은 골리앗과 싸웠습니다. 다윗과 골리앗 얘기는 우리뿐만 아니라 세상 사람들도 다 알고 있습니다. 다윗은 꼬마고 골리앗은 저보다도 무려 키가 130cm가 더 큽니다. 3m 거구이죠. 이 두 사람이 싸웠습니다. 저기 유경이가 앉아 있는데요. 유경이가 저한테 달라드는 거예요. 저 목사님 이길 수 있어요 하면서 막 달라드는 거예요. 그러한 싸움이 다윗과 골리앗에게 나타난 겁니다. 하지만 다윗은 하나님을 알고 있었고 하나님과 함께 하시는 자신을 믿었기 때문에 자신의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생각으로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과 신뢰함으로 골리앗에게 달려갔습니다. 그 결과는 무엇입니까? 승리입니다. 다윗의 무모한 도전은 승리로 이어졌습니다. 내 생각은 무모함과 무리함으로 여겨질 수 있지만 하나님의 생각은 결코 무모함과 무리함으로 여겨질 수가 없습니다. 우리 생각은 부족할 수 있지만 하나님의 생각은 완벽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우리의 생각을 뛰어넘어 하나님의 생각으로 살아가야 됩니다. 그럴 때 아브라함과 같은, 노아와 같은, 다윗과 같은 은혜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신약으로 넘어와서 예수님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았으면 합니다. 예수님의 이야기 중에 실로암 이야기가 있습니다. 실로암 이야기 다 아시죠? 어릴 때부터 맹인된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앞을 보지 못했던 사람입니다. 요한복음 9장 6절 7절에 이 사건의 아주 결정적인 부분이 등장하고 있는데요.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요한복음 9장 6절에서 7절입니다. 이 말씀을 하시고 땅에 침을 뱉어 진흙을 이겨 그의 눈에 바르시고 이르시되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하시니, 실로암은 번역하면 보냄을 받았다는 뜻이라. 이에 가서 씻고 밝은 눈으로 왔더라. 아멘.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뭐지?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아, 더러워? 이런 생각이 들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날 때부터 맹인이었던 이 사람은 예수님의 침으로 발라진 진흙이 눈에 묻어지게 되고, 예수님이 실로암에 가서 씻으라고 했을 때 아무 말 하지 않고 실로암으로 가서 진흙이 발려진 자신의 눈을 깨끗이 씻습니다. 이 맹인의 순종, 자신의 생각이라면 아, 뭐지 더럽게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자신의 생각이 아니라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예수님의 생각으로 믿음의 순종을 하였습니다. 그것에 대한 결과는 치유, 기적으로 이어졌습니다. 우리는 왜 이러한 경험들이 없을까요? 아니, 다시 말하면 우리는 왜 이러한 사건들이 드물게 나타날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내 생각에 갇혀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내 생각을 버려야 됩니다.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상식을 버려야 됩니다. 적어도 신앙인이라면 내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생각에, 예수님의 생각에, 하나님의 말씀에, 예수님의 말씀에, 하나님의 뜻에 맞게 살아가는 것이 필요합니다. 오늘 본문에 나왔던 아브라함, 노아, 그리고 다윗, 오늘 예수님과 함께하였던 이 맹인, 다 자신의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들은 기적을 경험하고 구원을 경험하고 치유를 경험하고 승리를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의 생각을 잠시 내려놓읍시다. 우리의 생각에 갇혀 살지 맙시다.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살아갈 때 아브라함의 은혜가, 노아의 구원이, 다윗의 승리가, 맹인의 치료와 기적이 우리에게도 경험되어질 것입니다. 하나님의 생각을 살아갑시다. 예수님의 생각을 살아갑시다. 예수님의 생각은 예수님의 말씀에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대로 살아갑시다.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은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말씀을 가까이 하고 말씀대로 살아가서 우리도 동일한 은혜를 함께 누려갔으면 합니다. 내 생각을 뛰어넘는 우리 광진교회 모든 성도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찬양으로 우리의 믿음의 결단을 함께 해 보았으면 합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라는 찬양입니다. 우리가 이 찬양을 부르시면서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결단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박수하면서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물이 변하여.